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캡틴 모세입니다. 오늘 또 보라카이에 가게 됐습니다. 지난 2월 달에도 지인들과 갈 일이 있어서 다녀왔는데 이번에 또 한국에서 손님들이 오셔갖고 같이 보라카이에 갈 기회가 생겨서 저희 가족들과 함께 보라카이에 또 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감사하게 필리핀 항공에게 무료 티켓을 제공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됐고요.
Bye.
<laughs> Thank you. <laughs> 네, 가드가 인사를 해주네요. 아무튼 그래서 무료 티켓을 받고 또 오늘 보라카이에 놀러 가려고 하고요. 가서 이번에도 즐겁게 여행하면서 브이로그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은 늘 말씀드리지만 엑스레이가 많아요. 그래서 공항 처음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엑스레이를 통과하고요. 저 안에 가서 또 엑스레이를 통과해야 pre-departure area로 갈 수 있답니다. 네, 공항에 와서 이제 체크인을 합니다. We just arrived here in the airport for checking in. 자, 이제 boarding하러 갑니다. 비행기에 타려고 하고요. Thank you. 자, 이제 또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회사를 나오고 나서 여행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코로나 풀리고 나서. 네, 이제 탑승합니다. 네, 도착 시간이 생각보다 예상 시간보다 일찍 와서 이제 보라카이로 가려고 합니다. Thank you, bye bye. See you guys, please. Yeah. 네, 오늘도 옆에는 세부 퍼시픽이 있네요.
오늘은 에어버스 320이라 CFM 엔진이에요. 조금 더 크죠? 자, 이쪽으로 해서 걸어가시면 저쪽에 바로 arrival 터미널이 있습니다. Departure 터미널하고 위치가 달라요. 이쪽으로 걸어가시면 됩니다. Departure 하시는 분들은 저쪽 멀리 있는 터미널에서 이렇게 버스를 타고 와서 탑승해야 됩니다. 조금 불편하지만 네, 아직 이 터미널이 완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네, 일단 공사가 또 중단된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터미널을 좀 예쁘게 지어가지고 여기서 다 하면 좋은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버스로 손님들을 저렇게 날라야 돼요. 그리고 arrival 터미널도 굉장히 간이 시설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버스로 한참 사람들을 날릅니다. Arrival 터미널 이렇게 조그만하게 컨테이너처럼 꼭 돼 있고 저기 사람들 뻥 뚫린 곳에서 아주 투명하게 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활주로 끝이 바로 보여요. 예, 봐서 여기서 착륙하는 비행기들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보라카이 공항은 이렇게 투명하게 예, baggage claim을 할 수가 있게 예, 어떻게 보면은 뭐 직원들이 나쁜 짓을 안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좀 네, 특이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짐을 내립니다. 짐을 찾아서 여기로 나오면 예전하고 조금 바뀌었네요. 예전에는 요쪽으로만 나올 수가 있었거든요. 여기로만 나와서 여기서 짐을 찾고 저 밖으로 나가서 여기서 버스를 했는데 지금 터미널을 넓혀놨네요. 그나마 여기서 사우스웨스트하고 여러 업체에 이제 van을 빌려갖고 가셔도 되고요. 호텔까지 가도 되고 아니면은 카티클란 port까지만 해도 됩니다. 또는 나가면 tricycle이 있어서 tricycle을 타고 가셔도 되고요. 오늘도 사우스웨스트 Transport를 사용할 거고 가격입니다.
What's the offer?
네, 호텔까지 쭉 가는 걸 하면 외국인은 1000, 내국인은 800, 그리고 그 port까지만 하면 100페소입니다.
You are more expensive than them.
따로따로 사서 움직이는 게 저렴하기도 한데요. 이거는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호텔까지 왕복 서비스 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예. 편도가 이 가격입니다.
여기 보시면 ATM도 있고 옆에 글로브 스마트가 있는데요. 필리핀의 대표적인 핸드폰 업체고요. 여기서 그 선불 심카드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00페소, 300, 500페소 그리고 심카드 구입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한국 핸드폰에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clears throat> 이런 promo가 있습니다. Thank you. And then 여기는 스마트가 또 이렇게 있고요.
Yes, sir.
네.
Internet.
Hello. 여기도 promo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네요.
Can also have this one, sir.
Thank you. 엄청 저렴하네요. 왜 이렇게 promo가 싸지?